안녕하세요, 알파TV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 투사와 부인이 어떻게 한 사람을 병들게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우선 말씀드릴 게 이 모든 사람들은 투사를 다 사용합니다. 이 투사가 없이는 세상을 판단하는 게 불가능해요. 그래서 투사 자체가 병적인 건 아닌데 왜 건강한 사람들의 투사는 별 문제가 없는데 이 병리적인 사람들의 투사는 이 망상을 만들고 세상을 왜곡시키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건강한 사람은 대상에게 악한 것을 투사했을 때 실제로 그 대상이 그런 행동을 하지 않는다면 그것을 받아들이고 그 즉시 그 대상에 대한 이미지를 수정을 한 상태로 내사를 합니다. 그런데 이 불건강한 사람들은 대상에게 악한 행동을 했을 때, 마찬가지로 실제로 그런 행동을 하지 않았을 때 내가 투사한 그 내용물에 맞춰서 그 사람은 그렇게 하지 않더라도 요 갭을 망상으로 채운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내 생각이 맞다고 끼워 맞추게 됩니다. 상대방이 어떤 행동을 하더라도. 혹은 내가 투사한 것과 같은 행동을 하게끔 상대방을 끝까지 유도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상대는 화가 하나도 나지 않은 상태인데 내가 그런 화난 이미지를 투사해서 상대방은 화가 났다고 확신을 하고 거기서 더 나가서 상대가 온순하게 행동한다면 자신이 예측한 것과는 틀림으로 이것을 견딜 수가 없어서 화가 날 때까지 사람을 긁게 돼요. 그래서 결국에 상대방은 화를 내겠죠. 그러면 역시 내 생각이 맞았어 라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제가 자주 말씀드렸던 투사적 동일시예요. 굉장히 병적인 거고요. 그래서 내 생각에 맞게끔 세상을 변형해야 되기 때문에 투사를 많이 사용할수록 이성과 논리는 사라지고 자기 멋대로 해석하는 습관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게 심해서 세상 전체가 변형이 되면 그것을 정신증이라고 하겠죠. 이렇게 심한 투사를 사용하는 이유는 이분들이 어릴 때 과도한 자기애적인 상처나 결핍이 있기 때문입니다. 지지를 받고 사랑을 많이 받았던 경험이 있는 사람들은 끊임없이 세상을 수용하고 세상이 변해가더라도 그것에 적절히 변경을 하면서 잘 수용을 하고 자기 자신에 대한 표상을 유연하게 변경해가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 결핍이 있는 사람들은 큰 지지나 사랑을 받은 경험이 없으므로 나 스스로가 그러한 역할을 나 자신에게 해주는 겁니다. 말 그대로 이제 자기애성이 강해지는 거죠. 그래서 적당히 사랑받은 경험이 있어야 그 힘을 바탕으로 외부 대상에 대한 이해와 관심을 가질 수 있게 되는데, 이런 절차가 없었기 때문에 자기애적 결핍 지점에서 어린 시절에 멈춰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투사가 되면 그것은 반드시 돌아와서 다시 내사가 되거든요. 그래서 나쁜 것을 투사하면 반드시 나쁘게 돌아옵니다. 그런데 건강한 사람의 자아는 중간에서 이를 조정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게 현실 검증 능력이고 이성이거든요. 불건강한 사람들은 자기애적 시절에 여전히 발달이 멈춰 있어요. 그래서 즉 이게 고착이 되어 있다고 하는데, 이 고착으로 인해서 고착되면 그 뒤로는 자아가 발달하기가 힘들거든요. 그 부분에 에너지가 몰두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있을 경험들에 대해서는 그 실제적인 관심을 줄 수가 없어요. 멈춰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아가 성인 수준에 가더라도 그 어린 시절 수준에 머물러 있고, 한마디로 이는 자아가 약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쁘게 투사한 것이 되돌아와서 내사될 때는 자아는 그것을 다시 객관적으로 조정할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이것은 자아에게 돌아왔을 때는 큰 부담이 되겠죠. 그러면 이 부담을 견딜 수 없으므로 어쩔 수 없이 또 원시 방어기제인 부인이나 해리를 통해서 또 슬쩍 바깥으로 밀어냅니다. 즉 건강한 사람은 투사된 것을 다시 내사시켜서 자아가 소화해서 자신의 상징계의 한 측면으로 변형시켜서 안정적인 세계관을 유지하겠죠. 그런데 반면에 불건강한 사람은 내사를 하여서 변형할 자아의 힘이 없으므로 부인의 방어기제를 통해서 이것을 다시 거부합니다. 돌아오는 것을. 그러면 받아들이기를 거부한 그 잔여물은 정의 내려지지 않은 상태가 되는 거잖아요. 받아들이지 않았으므로. 그러면 이것은 곧 실제계적인 형태로 구천을 떠돕니다. 뭐 실제로 이렇게 뭐 귀신처럼 구천을 떠돈다는 게 아니라 비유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 기괴한 형태로 반드시 다시 내 앞에 등장을 하게 되거든요. 이게 바로 환상이고 망상입니다. 무의식적인 겁니다. 이거는. 저번 시간에 설명드린 이 갭이라고 표현했는데, 이 갭이라는 게 바로 실제계적인 영역인 거죠. 정의를 내리지 못함으로. 그래서 이거는 이제 우리가 증상으로 봤을 때는 뭐 우울증이던 ADH든 뭐 공황장애든 대인기피증이든 뭐라고 이름 붙여도 상관없어요. 어쨌든 각종 심리질환들이 되어서 우리 거부한 영역들이 역습을 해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의 무의식을 들여다보면, 작업을 해보면 무의식선에서는 이 망상과 환상 체계가 생생하게 살아서 계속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본인도 의식에서는 그것을 확실하게 알 수는 없죠. 변형돼서 나타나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 심리적인 문제를 만약에 앓고 있다면 자기 자신의 입맛에 맞게 세상을 왜곡하고 있는 습관이 있는지 한번 돌아보는 게 큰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쉽게 예를 들어서 내가 서울대 갈 그 공부 실력이 안 되는데 그것을 이제 무의식선에서는, 의식선이든 무의식선이든 일단 기본은 뼈대는 무의식이니까 무의식선에서는 인정할 수 없다면 투사와 부인, 해리 등 이런 각종 원시적인 방어기제를 통해서 총동원해서 세상을 왜곡시켜 나갑니다. 어떤 식으로 왜곡시켜 나가냐면 내가 돈만 있었으면 혹은 과외를 받았으면 합격을 했을 텐데 라고 이런 상상들을 하게 되죠. 그 다음에 부모를 탓하고 출제위원을 탓을 하고 학교 탓을 하고 수능 강사 탓을 하고 이런 탓들이 많아지게 되면 재수, 삼수, 사수를 하면서 이게 더 강화가 되겠죠. 계속 성공하지 못한다면. 그러면 이제 한 4수쯤 되면 그 사람은 이 세상이 아주 많이 왜곡된 형태로 그런 대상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왜곡된 자기의 세상, 이게 깨지고 적나라한 실체가 딱 드러났을 때, 현실을 직시했을 때 보통 우울증에 빠집니다. 그래서 이런 무의식적 망상을 통한 세상을 지속적으로 왜곡한 그 대가인 거죠. 이런 증상들은. 그래서 우리가 심리적인 질환을 갖고 있을 때는 무조건 호르몬이나 선천적인 문제로만 치부하지 말고 한 번쯤은 이렇게 내가 과도하게 세상을 변형시키고 왜곡시켜 놓은 것은 아닌지 한번 반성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정도의 차이이지 누구든지 세상을 어느 정도는 왜곡하고 살거든요. 그래서 이게 제가 지금까지 말한 이건 다른 내용이지만 세상은 가짜고 꿈속이다 라고 하는 것도 한번 이것하고 연관시켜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